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사격 대결을 해볼 건데 오늘은 약간 좀 특별한 사격 대결입니다. 그 영화 존윅처럼 권총을 들고 이제 전진하면서 일어서는 표적지를 맞추는 그런 사격입니다. 자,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꼴찌가 섹시 댄스 벌칙을 하겠습니다.
아.
<laughs> 최선을 다해서 저도 할 겁니다.
아.
<laughs> 오늘 뭐 잘할 자신 있습니까?
존윅 보셨죠? 똑같이 바로 따라합니다.
어, 고! 오, 빨라, 빨라. 오, 오, 멋있어.
왜 이래 자꾸.
아니, 좀 맞추세요.
아니, 한 번 쓸 때마다 걸리잖아요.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아이, 아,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왜요?
아, 아, 자, 자, 잠깐만요.
왜요? 왜요?
이거
자, 뭐 포기하실 건가요, 그러면?
포기 안 하죠.
오!
맞아도 안 쓰러진다고요.
잘할 자신 있나요?
에, 얼마나 잘할지
상남자 아닙니까?
어.
볼게요, 제가.
<laughs> 자, 갑시다. 쓰리, 투, 원, 고! 오!
진정한 예능인이라면 여기서 안 나가야 돼.
아! 어! 어! 어, 이렇게 빨리 간다고 재미없게. 와, 이렇게 재미없게 간다고.
아,
어! 아, 아, 옵치, 브론즈 나오나요?
역경당해.
<laughs> 아!
한 발 남았는데.
근데 그거 아시죠?
제발.
이거 다 못 맞추면은 그냥 실패인 거.
네. 아, 저, 실패.
둘 다 실패.
그런 말 안 했잖아요. 아니, 그런 말 안 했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룰이에요, 여기 룰.
아니, 저기요.
룰이 아니라 이건 우리끼리 맞는 건데 지금 말을 안 했잖아요, 형님.
아, 저, 아, 신고합니다.
아, 이거 다, 다 때려 부술 거예요, 이거, 이거.
총알을 다 쏘셨는데 타겟을 다 못 맞추게 되면은 게임이 끝나질 않아서 점수가 안 나오게 돼요.
네. 네.
그 때문에 게임이 실패하게 돼요.
아. 송일상 선수 실패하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제발!
제발! 네.
자, 갑시다. 쓰리, 투, 원, 고!
와, 역겹다!
오, 오,
아, 극혐! 아!
오, 어, 빨라. 여기까지 빨라. 어, 어, 뭐야? 어, 뭐야?
오, 고인물인데. 어?
어, 뭐야?
와, 어, 왜 안 나와, 갑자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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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았죠.
아이고. 아, 깨! 아. 아하!
아, 하나, 하나 남을게요.
야, 시원하고.
아! 자, 송일상 선수 실패.
같이 가자. <laughs>
아, 저번에 일 등 했던 재호, 이번에도 일 등 할 겁니까?
겸손하게 실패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겸손한 게 아니라 무조건 할 거야 너는. 야, 이.
쓰리, 투, 원, 고! 오!
이 점프.
아!
오!
좀 앞으로 가야 돼요.
아, 너무 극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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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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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어,
오!
아, 아, 야, 와, 양아치 아니냐 이거?
오! 오!
야, 이거 안 돼.
아! 오!
잠시만요. 이거 조금 제가 이의가 있는데요. 지금.
아니, 더 못 맞췄잖아.
아, 드디어 여러분들 저의 차례입니다. 제가 또 얼마 전에 서바이벌을 갔다 왔기 때문에 뭐 요 정도는 쉽게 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가시죠. 쓰리, 투, 원, 고!
아니 다 이런다고 나는.
아, 아, 양아치 아니야.
아니 진짜.
아,
아, 왜요, 왜요?
아니 에바잖아요
아,
아니 저기,
솔직히.
왜요, 왜요?
이거.
알았어요. 멀리서 쏠게요.
아, 아.
아 그게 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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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아유.
힘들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니.
자, 진짜 에임 미쳤고, 와,
아니 그게 제대로 하는 거예요? 와,
아, 진짜.
와, 와.
아, 나는 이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코너님이 어디 나갔다 오셨는데 지금 이거 분명히 총
아, 이
왜, 왜?
바, 총 바꾸고 왔어요.
아, 뭘 총을 바꾸고 와요.
좀 이, 이거
이거 이거 분명 이거
뭘.
이거 조금
개조했어. 이거
아,
이상해, 이상해.
개조했어.
아, 이거 똑같은 총입니다, 여러분들.
아이.
자, 섹시 댄스 갑니다. 시작!